안녕하세요. 한 30분 정도는 녹화 없이 일단 진행을 했고, 어제에 이어가지고, 어제 제가 <clears throat> 이 보여드렸던 이 내용, 개혁, 플랫폼 가격의 중요성과 관련해가지고 제가 어제 이거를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하나를 좀 빠뜨린 게 있더라고요. 전달을 해야 됐던 게. 다른 내용들은 다 동일해요. 뭐, 어제 그 영상을 참조하시고, 자, 이걸, 이 플랫폼 가격 조정이 총 그 19번 상승을 했잖아요. 인하는 한 번도 안 하고, 인상만 했었어요. 그러면은 이거 자체가 누가 결정을 했느냐, 이것과 관련해서는 이전에 제가 그, 어, 공지 사항들을 캡처를 했는 것들을 보여드렸고, 여러분들도 그건 다 보셨을 거예요. 플랫폼 가격 조정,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공지가 나왔던 내용, 그거를 참조를 하신다면은 아실 수 있었을 건데, 누가 했느냐? 어, 그때까지가 아마 미디움 리미티드 홍콩이라는 <clears throat> 쪽에서 플랫폼 가격 그 관련된 공지를 했었어요. 그러면은 공소장에도 미디움 리미티드 홍콩 법인이 메타 M 홍콩 법인으로 법인명이 바뀌었고, 그러고 나서 그 뒤에 보면은 이하 이게 이제 주식회사 미디움이다라고 표현을 해놨어요. 실제로 여러분들 딱 보기에 그렇지 않아요. 미디움의 영, 이게 미디움을 뭐 중간 뭐 이런 중간에 이런 뜻이 아니고 믿음이란 뜻이에요. 우리 순 한글을 이 영문으로 표시를 하면은 미디움 이렇게 되는 거지요. 그게 믿음이라는 거죠. 근데 똑같은 법인명을 홍콩에 만들었다. 그게 같은 회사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실제로도 미디움이라는 쪽의 직원을 여러분들 한 명이라도 보신 적 있어요? 누가 홍콩 법인의 사람이다라고 들어보신 적 있어요?
그런 결국에 이 플랫폼 가격 조정을 누가 했느냐? 증언을 한데도 그런 이야기를 했죠. 그게 최영규가 증인으로 나왔을 땐가 박성준이는 플랫폼 가격을 내려 올려야 된다. 계속 인상을 해야 된다. 김판종은 그대로 둬야 된다. 현재 그 가격을 내리거나 올리지 말고 그대로 유지를 해야 된다. 최영규는 내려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결국에 올리지도 내리지도 않은 주장대로 하면은 그대로 유지가 됐는 게 현재 누구의 의견이고 그 다음에 또 결정을 올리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고 했는 게 누구냐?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미디움의 대표이사는 김판종이죠. 그러니 결국에 플랫폼 가격을 조정을 하지 않은 게 누구냐? 지금 피고인이라는 이야기고. 그럼 그거는 누가 이 플랫폼 가격이라는 게 어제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그 내용에 보면은 이 가격 이원화 정책의 플랫폼 가격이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다른 어떠한 가상자산 없는 사업자에게도 없는 유일무이한 하나의 그 뭐 정책이고 거기에 이거를 최영규는 핵심 파라미터라고 표현을 했을 정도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누가 뭐 예를 들어서 이 전 세계 하나뿐인 8성인 사람이 하겠어요? 7성인 사람이 하겠어요? 재단 이사장이 그 최영규가 했겠어요? 이 중요한 파라미터를 누가 결정을 하느냐? 그리고 그 뭐 플랫폼 가격이 조정이 되면은 조정되는 내용이 우리 지갑에 표시가 딱 돼야 되죠. 1KOK가 예를 들어서 6.2달러로 있던 게 1KOK를 7달러로 이렇게 바꿔놨다. 그럼 그거를 조작을 해주는, 수정을 해주는 사람이 있겠죠. 그게 바닐라 코드죠. 바닐라 코드가 지가 알아서 했겠어요? 바닐라 코드에서 보상률 조정을 누구의 지시를 받고 했다고 해요? 정인이 이야기를 하기를, 바닐라 코드 대표가 이야기하기를 피고인의 지시를 받았다고 했죠.
그러면은 그러한 지시들을 할 수 있는 게 이 아무런 관련이 없는 사람이 그걸 할 수 있어요. 관련이 있다 손 치더라도 그거를 중간 또는 뭐 중간 책임자 이런 사람들이 결정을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우리 KOK 그 참여자들, 뭐 이용자 약관을 기준으로 보면은 우리를 뭘로 지칭을 하냐면은 회원이라고 해요. 모든 회원들이 적용을 받는 플랫폼 가격 조정을 개나 소나 다 할 수 있느냐? 못하죠. 그럼 누가 했다는 이야기예요? 피고인이 했다는 이야기죠. 그럼 이런 것들을 다 통틀어 그 봤을 때 이 역시 타인의 사무 처리를 처리자인 것을 명확하게 또 하나 입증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플랫폼 가격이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플랫폼 가격 조정이라는 거는 다른 거는 볼 것도 없어요. 실제로 움직이는 거 보면은 현상을 우리가 사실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었던 것, 여러분들이 다 경험을 했던 오래된 사람일수록 더 그 경험은 명확할 거예요. 그리고 지갑을 계속 보던 사람은 더 잘할 거고, 그 다음에 동시에 KOK의 거래소의 가격 추이를 계속 본 사람이면은 더더군다나 잘 알아요. 뭐냐? 플랫폼 가격은 거래소의 가격보다 항상 높았어요. 근데 거래소의 가격이 플랫폼 가격을 터치를 할 때쯤 되면은 여지없이 뭐 거의 일일 내에, 하루 내에 플랫폼 가격이 거래소의 가격과 거리를 팍 띄워버려요. 그래서 거래소 플랫폼 가격이 올라가 버려요. 그러면은 플랫폼 가격이 올라간다는 이야기는 staking을 하는 숫자가, 그러니까 거래소의 가격이 높다는 이야기고, 그만큼 계속 플랫폼 가격이 올라간다는 이야기는 결국에는 우리가 KOK의 수량이 적더라도 적은 금액에서 이 매수를 했던 사람들이 많은 수량을 동일한 금액 가지고, 예를 들어서 1만 불이면은 1달러일 때는 1만 개를 사가지고 staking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7달러 정도로 계산을 하면은 1만 달러 가지고 한 1,500개밖에 못 사요. 그럼 1,500개만 내는 거죠. 그 다음에 플랫폼 가격이 이 낮았을 때 엄청난 수량이 이 KOK 가격이 자꾸 오르면 오를수록 소개한 사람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이 거래소에서 사가지고 staking하는 수량들이 1달러 때보다는 2달러, 2달러보다는 3달러 올라갈수록 staking을 하는 숫자가 줄어들어요. 근데 금액적으로는 개런티를 못 한다고 했죠. 보장을 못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개수가 이미 많이 stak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실제로 2021년 한 하반기 한 뭐 8월, 9월, 10월 이때부터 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KOK에 소위 말하는 프론티어들이 많이 생겼죠. 그럼 그 사람들이 많은 staking들을 했을 거예요. 근데 가격이 오른 상태에서는 staking한 KOK 숫자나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이제 뭐, 그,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이 좀 별개지만 이 금액이 막 올라간 상태에서는 KOK를 매수를 해도 몇 개를 못 해요. 같은 돈 가지고. 동일하게 1만 달러를 가지고서 7, 10, 8, 9, 7, 6, 5, 4, 3, 2, 1 했을 때 1달러 때 1만 개고 5불 때는 2천 개고 뭐 10불 때는 한 번도 간 적이 없지만 10불이라고 하면은 이 살 수 있는 게 1,000개밖에 안 되지요. 나누기를 해보면은. 그러면은 이게 플랫폼 가격을 낮춘다고 해가지고 이 재단에서 부담을 갖느냐? 절대로 가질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그 플랫폼 가격을 조정을 하지 않은 이유가 저는 이런 생각을 뭐 했어요. 플랫폼 가격을 낮춰줘 버리면은 이 수량도 많이 되지만은 그 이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그 슈퍼 월렛이든 이런 쪽에 들어가 있던 거래소에 슈퍼 월렛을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가 유동성 공급을 위한 이 그 수량들을 내 가지고 그 미디움의 직원 몇 명이 한 4명 정도가 계속 사는 역할만 했다 그러잖아요. 그거를 사는데, 이 우리의 자산들을 그거를 사는 데에 엄청 이 그 소위 말해서 그게 어떻게 보면 자금 세탁같이 취급을 할 수 있는 거지요. 이게 끄잡아내는 거를 가격 방어라는 핑계를 대고 이 KOK를 사면은 그 KOK를 판 사람이 이 산 사람의 USDT를 갖게 되는 거잖아요. 그냥 바로 빼가지고 하면은 주소 이동 그 이 가상자산 유출의 이 그 지갑에 주소, 지갑 주소들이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추적이 쉽다 이거예요. 그래서 KOK를 파는 것처럼 해가지고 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USDT를 집중적으로 뭐 가격 방어용이라고 하면서 빼돌리기 했, 빼돌리기를 했던 시점이 그거는 피고 대리인이 그 이야기를 여러 번 했어요. 22년 1월부터 6월까지, 특히 22년 1월부터 3월까지는 USDT 1억 개를 그 이재혁이라는 정인한테 그거를 받아서 가격 방어용으로, 그 KOK를 가격 방어용으로 매수를 하지 않았느냐. 그때는 심지어 7달러 미만이라는 표현을 써가지고 뭐 6.9, 6.8, 뭐 6.7 이때도 살 수 있는 거지요. 그 한 개가. 한 개가 6. 뭐 예를 들어서 6.5달러다. 한 개를 6.5달러에 사는데 몇 개만 하면은 그 1억 불이라는 거를 다 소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억 불이라고 하는 게 1억 USDT지요. 그때 제가 대충 뭐 계산을 해봤어요. 한 1600만 개? 1600만 개면은 1억 불 USDT를 다 소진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1억 불에 해당이 되는 1억 USDT는 1억 달러이기 때문에 그건 누가 가져가겠어요? 지가 안 가져갔다 손치더라도 그만큼 멍청한 짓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업무상 배임이라는 이야기예요.
플랫폼 가격이 제가 소개한 분들한테는 원금 보장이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없어요. 플랫폼 가격을 저는 엄청나게 설명을 했어요. 플랫폼 가격이 제가 설명을 드렸던 어제 설명을 드렸던 그 영상을 보시면은 좀 전에 보여드렸던 건데 그걸 보면은 들어갈 때는 거래소의 가격이 낮은 상태에서 거래소의 가격으로 샀을 때 1만 달러를 가지고 1달러를 지금 1만 개를 살 수 있는데 staking을 할 때 보니까 플랫폼 가격이 1.1달러니까 0.1달러가 높은 거예요. 그럼 들어가면은 11,000달러가 표시가 돼요. 근데 나올 때, 나올 때가 됐을 때는 거꾸로 플랫폼 가격이 거래소의 가격보다가 높기 때문에 그 차이만큼을 또 손해를 보면서 나와야 돼요. 그럼 결국에는 그거는 원금 내가 처음에 가지고 있었던 가치로 따졌을 때는 별 문제가 안 돼요. 그 다음에 플랫폼 가격이 따라 가지고 내려오게 되면은 결국에 이 플랫폼 가격과 거래소의 가격이 요만큼 차이가 있다고 했을 때 이게 이렇게 벌어지지 않고 따라가 붙었는 게 지금까지는 19번은 이렇게 됐잖아요. 근데 이게 거꾸로 이게 거래소의 가격이 내려갔을 때 플랫폼 가격이 계속 이렇게 따라 내려오면은 수량을 많이 줘야 되는 것 뿐이에요. 근데 수량은 1달러부터 해가지고 뭐 실제로는 0.14달러부터 시작을 했잖아요. 그럼 거래소의 가격은 0.14보다 낮았을 거예요. 그때에 예를 들어서 1000달러 가지고 staking을 한 사람이 한 1만 개를 받았다. 0.1달러라고 기준을 잡았을 때 0.1달러일 때 1000달러 가지고 1만 개를 살 수 있어요. 1달러일 때는 1000달러 가지고 1000개밖에 못 사죠. 이것처럼 예전에 staking을 해놓은 게 엄청 많기 때문에 그럼 7달러에서 내려올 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순차적으로 내려왔다라고 하면은 그만큼의 차이만큼 수량을 줘봐야 이미 staking 돼 있는 거를 이거는 어디에 쓰지를 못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그 수량이 0.14달러까지 내려갈 동안까지 이렇게 지급을 해도 아무런 문제가 안 돼요. 근데 송가병 씨가 그런 이야기를 했죠. 그래프를 이렇게 걸어놔 놓고 이게 이 뭐였죠? 이 보상률, 그 다음에 이건 뭐 매출이라고 했나? 뭐 하여튼 그렇게 표시를 해놔놓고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은 그거를 이야기를 하면서 플랫폼 가격이 내려가면은 이 재단 측에 부담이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절대로 그렇게 되지 않아요. 그 다음에 플랫폼 가격을 어 플랫폼 가격 자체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핵심 파라미터라고 했는 역할, 그렇게 표현을 한 이유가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 모든 KOK를 가진 staking을 한 사람들 기준으로 봤을 때는 플랫폼 가격이 이렇게 거래소의 가격과 연동이 됨으로 해가지고 소위 말하는 원금이라고 할 수 있는 이거 자체가 이 금액적인 가치로 따지더라도 플랫폼 가격이 조정이 이렇게 된다는 것 자체 하나만으로 손실이 없다는 거죠. 피해를 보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staking을 하지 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1,000개를 가지고 있었는데 10달러 할 때는 1,000개면은 10,000달러가 되죠. 이게 10달러가 아닌 거래소 가격이 1달러가 됐을 때는 1,000개를 가지고 있으면 1,000달러밖에 안 돼요. 90%를 손해를 보는 거죠. 그와 같이 이 거래소에 내가 매수한, 그러니까 차익 거래를 하는 단타든 뭐 staking을 하지 않은 상태에 KOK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거래소의 가격에 아주 민감하게 내가 예를 들어서 5달러에 뭐 1,000개를 샀는데 10달러가 되면은 한 100%를 수익을 낸 거고 5달러에 가지고 있다가 1달러가 됐다. 그러면은 80% 손해를 보죠. 근데 staking을 한 사람들은 손해를 보지 않아요. 보상을 받았던 게 예를 들어서 뭐 staking을 해놓고 지금까지 10개를 모았는데 그 당시에 5달러 하던 게 10달러가 되면은 10개를 가지고 있었으니까 50달러가 돼야 될 게 100달러가 되죠. 근데 이게 거꾸로 1달러가 되면은 10개를 가지고 있으면은 10달러밖에 안 되죠. 그래도 이거는 소위 말하는 수익이에요.
Staking 되어 있던 양 자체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이게 플랫폼 가격이 적용이 되니까 거래소의 가격이 떨어지는 만큼 수량을 많이 받게 돼요. 그러니까 그 수량이 많아진 만큼 <clears throat> 거래소의 가격과 곱해 보면은 본래 내가 staking을 하기 위해서 staking을 할 당시와 이게 플랫폼 가격이 계속 같이 연동돼 가지고 움직였다라고 하면은 나는 우리 staking을 한 사람들은 손해 볼 일이 손해를 조금 뭐 볼 수도 있고 되려 조금 수익을 낼 수도 있어요. 처음에 내가 생각을 했던 그 금액보다는 금액적으로도 조금 높을 수도 있고 조금 낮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다 무시하고 거의 그 내가 했던 기준으로 해서 상하로 조금의 그 그 수익 또는 손실이 좀 있을 수는 있을 때 이 원금이라는 개념으로 봐가지고는 크게 손해를 안 볼 수 있어요. 이만큼 중요한 거를 모르고서 하지 않았다? 이거는 다분히 MM, 그러니까 이제 매수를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가격 방어라는 것 자체를 어떻게 보면은 MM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짓을 통해서 얘들이 수익을 챙겨갔다. 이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어제 말씀 못 드렸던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 일단은 플랫폼 가격은 제가 처음 이 KOK에 대해 가지고 문제가 있다라고 그 내뱉기 시작했던 게 바로 플랫폼 가격 조정이었었어요. 근데 그거를 누가 안 했느냐? 지금 봐가지고 뭐 재단 이사장 누가 있어가지고 한 것, 그런 것도 아니에요. 모든 권한이 한 사람한테 집중이 돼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실제로도 그 공지사항의 주체가 미디움 리미티드였고 미디움 리미티드의 어떻게 보면은 최고 정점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 당연히 그 사람이고 자금 유출이 어떻게 됐느냐? 이거를 봤을 때, 자금이 아니고 자산 유출이 누구의 지시에 의해서 누구에게 주어졌고, 그거를 매수를 한 사람들이 누구의 지시를 받고 했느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답은 그냥 나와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